네.
오, 우와, 낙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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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아, 이 정도 크지?
봐봐요, 봐봐.
오.
우와, 우와, 우와. 나 가까이서 보네.
어디요?
낙지, 봐봐. 드디어, 우와, 먹물도 뿌리고.
우와. 아, 이거 형, 불빛을 비추지 마봐요. 그래야 안 보여.
어,
아, 이렇게 퍼져 있네.
어, 낙지가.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우와.
들어가잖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 할 거예요?
안 해, 안 해. 여러분 하지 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뻘 오케이.
어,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빠!
람입니다.
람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 우리가 낙지 잡으러 왔거든요. 낙지 얼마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글쎄요. 저번에 왔을 때 한 10마리 넘게 잡았으니까
얼마나 아니고 한 20마리 해야 되나?
그때 한 20마리? 그래도 그 정도 잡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오늘 목표는 한 30마리. 이게 해루질 하는 서치거든요. 서치 배터리. 요게 뜰채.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조가통. 요거 있는데, 요거 제가 이거 만들었거든요. 요거 조가통 있어야지 해루질 할 수 있거든요.
다가오지 마세요, <laughs> 좀.
알겠어요? 여기가 낚시 포인트. 한번 좀 갔다 오자고.
우와!
새우. 오,
학꽁치다.
야, 뭐 고기 다 됐다.
오!
오, 골뱅이 봐봐. 우와, 골뱅이.
그거예요? 졸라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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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왕이다.
우와. 우와.
이거, 이거 가져가요.
이거 해감해야 돼.
뭐 찍고 있어요?
우와, 어, 찍고 있- 불빛을 너무 좀,
어, 찍고 있어. 우와.
너무 무서워.
형, 불빛을 딴 데로 해봐요. 오, 주먹만 해.
안 좋냐? 아우, 죽을 것 같아.
아! 아니, 뭐 그런 걸 뒤집어.
없네.
오, 우와, 낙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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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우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작아?
아, 이 정도 크지?
봐봐요, 봐봐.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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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까이서
드디어?
낙지, 봐봐.
보네.
드디어, 우와, 먹물도 뿌리고.
와. 야, 이거 형, 불빛을 비추지 마봐요. 그래야 안, 아, 이렇게 퍼져 있네.
어, 어, 낙지가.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우와.
들어가잖아.
아, 저렇게 있는구나. 오늘의 첫 수확. <laughs> 귀엽다.
어.
여기 있다,
또 있을 것 같아, 여기.
오, 여기 있겠다. 음, 이제 좀 재미를 보나?
나도 그냥. 이게 새 타고 도망가는데? 여기? 그래. 어쩔 수가 없어.
다리 이렇게 이런 데도 있어요? 얕은 물에도?
몰라, 그냥 까보는 거야.
응?
그냥 까보는 거야.
음.
여기 어디 갔냐?
이게 여기 쭈그러져 있어.
침대 엎어져 놓구만.